자, 보이시나요? 와, 진짜 여러 가지 음식도 진짜 많죠. 자, 저런 데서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와, 뭐 주스 같은 거 없나? 저는 뭐 주스 같은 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뭐가 이렇게 많네요. 뭐 한국이랑 별 다를 것도 없다. 일단은 차가 너무 많아요. 일단 차가 많아요. 일단은 차가 되게 많아. 그리고 인상적인 게 차 넘버 번호판이 되게 깔끔해. 여기가 되게 깔끔하거든요. 보이시나요? 깔끔한 거? 깔끔하죠? 깔끔 그 자체. 더 이상 더 간단하게 할 수 없어. 진짜 깔끔해. 검정색 바탕에 하얀색 글씨. 끝. That's it. 말이 뭐 필요합니까? 저거보다 간단하게 심플하게 만들 수 없어요. 번호판. <laughs> 자, 세븐일레븐도 보이고 도미노. 야, 이게 바로 진짜 현지인 음식이, 현지인 식당이다. 여기 보이시나요? 와, 아따가. 아, 아우. 왜 이렇게 나무가 억세? 아우, 머리 찔렸어요. 어째 느낌이 좀 쎄한 게 너무 뒷골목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이거. 야, 여기 위험한 곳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 아우, 쓰레기가 엄청 많네요. 저쪽에 시장 같은 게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와, 이게 바로 시장이죠. 그냥 한번 가볼게요. 와, 이거 뭐야? 중국인들이 많이 보이는데? 뭐 마실 거 없나? 마실 거. 아니, 음식만 다 죄다 팔고 마실 거 없어요? 목마릅니다. 목말라요. 마실 거. 아, 마실 게 없어요. 와. 아니, 난 과일 주스 먹고 싶은데. 여기 마실 거 있다. 저기 어디서 파는 거야?
Fruit, fruit. Juice, juice.
Juice, orange, apple, asam boy, carrot, mint.
야. 야. 야, mixed.
Rick, apa cakap Rick?
자, fruit, juice, fruit.
Fruit juice.
야, fruit juice.
Which one you want? Orange, apple?
Orange, apple.
Orange, apple.
Orange, orange, orange.
Carrot, orange.
야, 야, 와, 뭐이.
One, one. Where you sit?
No, no, no.
Take away.
예.
Orange juice.
자, 오렌지 주스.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미쳤다, 이거. 제가 이거 4.2 링깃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자세히, 아, 잠깐만. 그러면 1,500원? 1,500원도 안 될 것 같은데? 1,500원도 안 되는데 이거 보세요, 지금. 와, 진짜 맛있어. 아, 여기 너무 좋다. 말레이시아. 여기 물가 너무 좋아. KL 센트럴로 가볼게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사실 현지 음식도 먹고 싶긴 한데 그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일단 보이는 데 들어가. 그래서 밥을 먹어. 잘 맛있게 먹었어. 오, 진짜 맛있게 먹었어. 근데 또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맛있는 데를 찾았어. 근데 배불러. 그래서 어떻게 갈등해. 아, 아까 먹지 말걸. 지금 여기서 먹을걸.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저 그것 때문에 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먹고 싶은 게 보일 때까지 참습니다, 지금. 근데 결국엔 이거의 결말은 항상 안 좋게 끝나더라. 보면은 아, 모르겠다, 아무데나 먹자 이러다가 그냥 시간만 괜히 허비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긴 해요. 자, 이렇게 손에 쥐고 빨대를 이용해서 쭉 빨아먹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가 KL 센트럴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누 센트럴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쇼핑몰이 조금 다른데 그게 뭐 엄청 큰 쇼핑몰은 아니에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여러분. 일단은 이제 여기가 센터인데 이렇게 뭐 장식이 있고요. 자, 보십시오. 자, 여기서 위를 쳐다보면 제가 깜짝 놀랍니다. 보세요. 이게 조그만 쇼핑몰이라고? 와, 진짜 이거는 아닌 것 같다. 이거 미친 것 같다. <laughs> 자, 여러분, 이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게 조그만 쇼핑몰이에요. 조그만 쇼핑몰. 와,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자, 지금 약간 방향 감각이 없어지긴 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랑 약간 스케일이 좀 다른 것 같아. 물론 우리나라도 이제 뭐랄까 이제 좀 크고 좋은 데가 있겠죠. 근데 약간 그런 생각하는 스케일 자체가 여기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오, 이거 아바타 아니야? 아바타? 오. <laughs> 아바타 꼬리 달려 있는 거잖아. 오. 신기하군. 어우, 맛있는 토스트 가게가 보이네.